최창왕이 24년도 레이커스 미스터 호가 4년도 플릭스 몰빵농구의 진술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르브론 고의 진술 아 저는 디로란트와 빌과 부코의 그 삼각편대 재능농구로 어, 진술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라고 긴장되지 이거 진짜 <laughs> 아 all... 어, 뭐야 뭐야 아 바로 그냥 e for the Suns. All the way, all the way. a l 어 the way. All the way. Richard, it's absolutely amazing w 항상 강팀은 해요. 근데, 강팀의 스코어로 스코어를 하는 게 아니고, 어이없는 애도 스코어를 하는 거요 듀! 야, 끊어! <laughs> 오, 됐다. 어, 이번 자, 첫 3점 나왔습니다. 어! <laughs>

아, 야 타이머스. 전반 세계면다 끝난 거 아니야, 거의 지야뭘 모르는데 자꾸 그걸. 타이머스 뭐? 아니 누굴 일이 없는데 이거? 뭐? 대령이 죽겠다. 야 이한테, 야이 별일 건안 한다. 아 진짜 야같이들. 네. 네. 아지집 끝날 것같아 돌아오나서. 아또 야, 기권조다 조우. 조우, 조우. 조우, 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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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와 너무가 좋세. 너무 와.. 정말 31점. <laughs> 좋아 좋아. 30점 차가 뭐야. 6분 게임인데. 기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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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저히 게임이 안되기 87대 55에서 기복. 요즘 나약한 빅맨들. 맨네 같은 선수한테 혼나봐야지. 봤지? 봤지 헌터. 어이씨 뭐야 이거 무슨? 나헤라. 이거 봤지? 나헤라가. 저기, 요즘 팬들은 모르겠지만, 라이가 멕시코 선수. 멕시코의. 그러니까 멕시코의 허자라고 하면 되냐? 아우! 아우, 느낌이 좋아. 우와! <놀람> 우와! <오. 오. 놀람> <놀람> <놀람> 이렇게 차트 아, 이거 또 어렵게 넘어. <놀람> 그냥, 이거 시때리가 들어갈 거랄까? 와어왔다 오케이 그냥 <laughs> 쉽게 쉽게 하면 되지. 아니. 그렇지 그렇지. 됐다 이거는. 아니. 아 이거. 그렇지. 아그레이 셀은. 어빼어 안돼. 야 이거. 야, 다들 들어가. 저가 미스터 캔비 <캠비> 잘 모르지? <laughs> 굳이 알 <알피가> 필요 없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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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설마. 그래. 야이! 야이게? 알겠어, 이렇게 같이. <laughs> 좋아요 <봤지? 웃음> 야! 같이 캔비. 롯데들 좋아하지 않습니까? 아, 저 곰대라고 시작은 좋은데 우리 시작도 안되네 지금 아, 1쿼터로 그래도 기능도 아닌 기능을 버는 편인데 이 정도면 선전이야 와... 캔비 불러도 좋겠죠, 지금? 도토미토? 캔비 있어 도토미토! 으 <놀람> <놀람> 아니...

오 뭐야! <laughs> 럭키 럭키! 오우원 포지션! 자앤써니 막자. 와 후만 약수율이 33%야, 아, 아 하지만 여지 없어요. 어, 치트써줘야 아, 침착하게 오면 다섯 점차할수 있어. 다 그렇지! 어우 우와 들어벼아아 아, 이거 결정! 야 이거 아깝네요. 에디에디 아. 야! 아. 너무 끌었어. 아, 국게 아, 찬스를 놓치자 바로 이런 점이 나오네. 아. 내어 아. 아. 와! 아. 레이어 어보 클로즈업 클로즈업. 패장이 뭘 패장이? No 야, 너 봐면 야너 아까 n a 박살나고 생각해 봐 그건 족도이지 엔서, 레스코 진정 이번 컨셉은 유브론 잡는 건 결국 카멜로다 <laughs> 세기의 대결 그렇지. 아 근데 솔직히 엔서니만 마음이 들려죽엔서니 수비만 좀 이게 <laughs> <laughs> 이루어지면 거의 <laughs> 있지 않을까? 오 <laughs> 다른 사람 그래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멜로에 대한 수비의 대처가 됐 멜로 사실적으로 어 와, 소금 파이브! 이안 돼, 안 돼! 막아야 돼! 이게 막아야 돼! 조금이라도 틈, 틈을 틈주면안 됩니다. 오야뒤에 아이, 차타이탈! 야, 씨... 떨어못들어오 안에서 찾는 바가지 바깥에서 사는구만. 아. 죄송 <laughs> 죄송합니다. 하치무라가 오호. 어? 아니 어떻게 해되 거? 주한테뭐 맞은 느낌이야 지금. <laughs> 그거 지잘하시면소이가어요 <좀> <laughs> <laughs> 아, <등격> 지금. 자공격니아 <laughs> <거 앉아서 목욕하니? 웃음> <laughs> 이런 공격 안 했어요. 아니 이게 뭐 이거는. 아 아또 스위치는 이거지, 아니 스위치가 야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안돼 <laughs> 이렇게 이게 뭐야 고맙대고맙대한명 쳐야 돼아 <laughs> 이거 쓰는 거 까먹는 불충이 하나 없으면은 아니 무슨 <laughs> 아니 너무 매기빠져 <맥이> 이거 설마 <laughs> 오 와. 야 <laughs> 이거.. 안 먹.. 이런 식도아지안 먹긴 안 먹잖아. 아아이.. 아.. 이아아밖에못 왔어, 으로는. 아아이.. 아이고.. 2바운드.. 이거.. 아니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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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누구를.. 저 진짜 누구를? 아니 대모. 나 꺾고 나서 얘기를 해. <laughs> 아, 우무슨 아니 무슨... 아예, 그 상성이라는 게. 상성, <laughs> 상성이라는 게. <있다. 웃음> 내가 그런 소리 들어야 돼. <laughs> 내가 시간 좀 길고 다쓰잖아 <laughs> 어? 오, 오, 라이, 라이. 어, 들어, 들어. 이거... 아, 이거 안넘었어왜 이래? 컴퓨터가 안 내잖아. 어, 아 이거 이거 멈추고 어. 일단. 내가 봤는데 나도 떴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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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20차랑, 20점 차라는 거. 야, 진짜 이게 맷바진다 이거. 아 악당 멜로 테치. 아, <laughs> 악당이야. 빌런 빌런. 야, 캄브리언슨이 테치 실패. 누군지 힘써서 잡으려고 한 건데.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여줘야 돼요. <laughs> 근데 왜 아까 사커 때 포기했었지? 아, 아빠는 아빠는 늘로. 아 드디어 최창한의 드보 잡았어. 와아아아 다음에는 우승 워크를 좀더 연습해서 오겠습니다. 아레이커스를 사랑해 주팬 <laughs> 사랑해 주 팬분들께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오늘 안된 부분을 철저히 준비해서 다음에 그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레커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 인터뷰 아직 회장 인터뷰 가끔 모여서 게임하는데 최창완 기자의 르브론 제임스를 아무도 막지 못해서 막는 방법을 이제 찾기 위해서 결국 덴버너레치를 골라서 왜냐하면 마커스 캔비와 캐니언 마틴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은 여기에 앤선이면 은 AD와 르브론을 막을 수 있겠다 이 전략을 어차피 배승렬과 서우민은 쳐다보지도 않았고 어, 최창완만 타겟으로 한 전략이었는데 열심히 뛰어준 우리 마코스 캠비 개념 <laughs> 마틴 그리고 어, 스코어링을 담당해준 카멜로 에손이 그리고 알레나이 버슨에게 일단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이렇게 우승을 했는데 투표를 통해서 저한테 저를 믿고 투표해 주신 분들께 추천. 감사드리면서 추첨을 통해서 저한테 투표해 주신 다섯 분께 어, NBA 뮤지엄 와우. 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BA를 재밌게 즐기시는 어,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편집하면서 재밌게 즐기시는 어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